POL English 오디오북 16번째, 공작과 두루미. 허영심에 부풀어 오른 공작은 어느 날 두루미를 만났고, 두루미에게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해 그의 아름다운 꼬리를 태양 아래에서 펼쳤다. "이것 봐" 라고 공작이 말했다. "이 꼬리와 비교할 수 있는 것이 너에게도 있어? 나는 무지개같은 찬란한 옷을 입었고 너의 깃털은 먼지처럼 희었구나." 두루미는 넓은 날개를 펴고 태양을 향해 날아올랐다. "따라올 수 있으면 따라와봐" 라고 두루미가 말했다. 그러나 공작은 다른 새들 사이에서 멀뚱히 서 있었고, 두루미는 푸른 하늘 저 멀리 자유로이 날아올랐다. 유용한 것은 장식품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가치가 있다.